팀이네.
드디어 같은 팀이군요.
오케이, 좋아요. 보여주자. 호식씨 좋아요.
저
이거 베르단디 치킨 나쁘지 않아.
보여주자고.
내가 신도범 할게.
오케이, 저 카모. 저 카모, 저 카모. 저 은신.
자, 가보자. 우리 이겨줄게, 이겨줄게. 우리만 믿어.
호식이 두 마리 치킨님 뭐 하실 거예요?
호식님 뭐 할 거예요?
사무할까요?
카모가 투명오리.
저 뭐, 저 뭐가 뭔지 몰라요.
카모해. 그냥 카모해요. 무작위? 무작위 나쁘지 않아. 자, 이겨봅시다 여러분들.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 존버할까? 조금만? 일로와봐, 일로와봐. 이게 뭐냐면 호식씨 직업 뭐야? 어, 왔다 왔다.
어, 있다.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나이스.
어, 두명 킬, 두명 킬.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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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이렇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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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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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한 명, 한 명.
나이스.
하나 죽었어.
난 쥐돌이라고 해. 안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여기 죽었다, 죽었다. 아, 아, 힐 이거 쿨 타임 있어요?
어. 야.
아 뭐야?
호식, 호식 죽음, 호식 죽음.
아, 그렇구나.
치킨 가서 킬해.
오케이.
잠깐만. 아, 잠깐만.
나이스.
Nice, good, good.
좋았다 좋았다.
Go go, 밑으로.
안녕, 난 쥐돌이라고 해.
여기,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치킨 여기 있고, 우리가 대각선으로 막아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치킨을 지켜야 돼. 치킨을 지켜야 돼.
아,
대각선으로 이렇게 막아.
어, 치킨이 죽으면 게임이 끝나요.
치킨, 아, 여기, 여기가.
베르다, 우리는 베르단디님을 지켜야 되는데 베르단디님이 확킬을 내줄 수가 있어. 그리고 우리 팀이 쓰러지면은 베르단디님이 살릴 수가 있어, 힐로. 어, 세이브죠, 세이브죠, 세이브죠. 가야 돼.
오케이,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 앞장설게, 앞장설게, 앞장설게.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나, 나 따라와, 나 따라.
내가, 내가 뒤에, 내가 뒤에 박을게요, 뒤에.
뭉쳐, 뭉쳐, 뭉쳐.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뭉쳐야 돼. 네 명이 다 뭉쳐야 돼. 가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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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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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하나 신도범.
어.
아잉. Nice, nice.
내려가죠. 왼쪽으로 내려가죠, 그냥.
하나 신.
오케이, 해운대 죽여버려.
싸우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여버려, 죽여버려.
Nice, nice,
아,
치킨 죽여버려. 확kill, 확kill.
nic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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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사 대 삼, 사 대 삼. 할만해, 할만해. 괜찮아, 천천히. 나 투명이야. 나 투명이라고.
나도, 나도, 나 살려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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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시체 엄마한테 뭐야 이거?
아, 진짜 오빠 나이스.
아, 끌고 오는 거 개웃겨.
아, 우리 사 대 이야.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베르단디님 살, 살아나. 걱정하지 마.
아, 끌고 오는 거 개웃기네.
어. <laughs> 천천히, 천천히. 우리, 우리 잠깐만. 조금만, 조금만. 오케이, 살아났다. 가자, 가자. 오른쪽 뚫자. 어디야? 여기 있자. 여기. 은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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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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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은행 없음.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오케이.
따따, 여기, 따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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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여. 아래? 오케이, 아래.
여기, 여기, 여기 있음.
오케이, 오케이.
아래, 아래.
아래. 천천히. 뭉쳐야 돼. 우리 뭉쳐야 돼.
네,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확인, 오른쪽 확인. 가, 가지 말자, 가지 말자.
빨간 팀, 빨간 팀, 빨간 팀, 파란색, 빨간 팀.
저기 가지 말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가지 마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일로 와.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우리가, 우리가 자기장 훨씬 좋아.
우리 동선, 유, 우리 자기장 유리함. 어, 자기장 유리함.
자기장 훨씬 좋아. 괜찮아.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오케이. 은행, 은행 먹고.
어. 뭐야? 왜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은행 먹고 앞뒤로.
은행 있자.
은행 먹고.
은행 안으로 가자. 은행. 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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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Nice.
오!
Nice.
나이스. 한 명 남았었나 보다.
야, 은행 안으로 여기 있자.
이제 빨강 팀 밑에 있다, 밑에, 밑에.
어. 이제 빨강이랑 우리 남은 것 같은데?
저기 자기장 안 좋아. 저기 자, 자기장 안 좋아.
어디 갔냐 빨간 팀?
그-
돌아갔나 봐요.
아, 근데 이거 자기장이 어디로 가야 되냐?
뭐야, 어디 갔어?
오케이, 야, 우리 자기장 화 회, 최고야, 최고.
게이득 여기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죽여 죽여 치킨 죽여.
아!
뒤에 쓰라니.
잘했어, 잘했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안돼.
살려줘 베레다니 살려줘. 나이스. 야, 누가 캐트브를 들고 있어? 아!
아, 뭐야.
내가 내가 킬할게. 내가 킬할게. 은행 은행. 나 살려줘 살려줘.
아!
나이스.
그렇지.
Nice nice.
아, 에헤이. 아!
와, 와 빨갱이 승리다.
카메라서 앞에 있어야
아, 우리 너무 잘했다.
아, 아쉬워.
근데 보디가드는 뭐 어떤 역할이에요? 몸빵인 건 알겠는데 그냥
안 죽어요, 한 번.
원 안에 있어야 돼.
아, 한 번.
원 안에 있는 사람이 안 죽어요.
한 번 안-
아쉽다.
그래서 우리 지, 아, 치킨 지킬 수 있.
에헤이는 캐리 외쳐주세요.
아, 에헤이, 캐리.
아, 그러면 보디가드는 치킨이랑 딱 붙.